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오늘 제가 해드릴 얘기는 몇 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지만 오늘 그 헤드폰으로 즐기는 리얼 서라운드, 그 가상 서라운드지만 진짜 서라운드, 이런 진짜 스피커를 이렇게 오 점 일 돌비 에트모스 뭐 이런 설정을 하는 거에 대한 완전 그 마스터, 어, 최종본을 제가 오늘 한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 뭐 장감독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반복적이냐 하지만 어, 이 방법을 한 가지라도, 어, 제대로 안 하면요, 제대로 된 서라운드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 요즘 저는 스피커 안 써요. 모든 작업 또는 모든 영화 보는 걸 헤드폰을 이용한 가상 서라운드의 모든 것을 의존할 수 있을 정도로 그만큼 가상 서라운드에 대한 그 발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씨피유 발전하고 관계가 있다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시간 렌더링을 걸어요. 이 가상 서라운드라는 개념이 정해진 코덱만 이렇게 보여준다는 의미보다는 요즘은 워낙에 그 음향 성능도 굉장히 up이 돼 있기 때문에 실시간 그 연산을 다 해서 그렇게 그 서라운드 이미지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화제의 그 소니 엠브이원도 작업자가 서라운드 음향을 만들기 위한 모니터링 헤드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 위치가 되게 정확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떤 의미로 정확하다고 제가 판단을 할 수 있냐면 바로 요런 그 뭐 일종의 레퍼런스, 일종의 뭐 이런 개념에서 정확하게 이 청취자가 요 위치에 있다 치고 이 스피커가 뒤에 있고 귀 뒤에 있는 거예요. 우퍼 있고 전면 스피커 있고 천정 소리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소리를 정확하게 내가 패닝 작업을 하면 그 사운드의 위치를 이런 프로페셔널, 어, 서라운드 헤드폰들이 정확하게 읽는다. 그러면 이제 그 서로의 약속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약속이 바로 그 돌비 에트모스 헤드폰이라든지 돌비 DTS 헤드폰, 요런 코덱들 또는 요런 그 어떻게 보면 엔지니어링 언어들이 바로 그런 그 약속에 대한 개념이고, 그 약속에서 작업자가 정확하게 소리 위치를 잡아주면 뭐 여기 헬리콥터가 이렇게 뒤로 돌다가 앞으로 가다 뭐 기관총을 쏜다, 전면에 있는 사람들을 맞추고 그 다음에 후면에 있는 사람을 맞춘다, 이런 소리의 움직임들을 다 이 씨피유가 실시간 연산을 해서 들려주는, 어, 우습지 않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어지간한 스피커보다 낫습니다. 물론 헤드폰이 좋다는 가정하에. 그럼 뭐 헤드폰이 나쁘면 이것이 나쁘냐? 어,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헤드폰의 그 정의감, 어, 헤드폰이 정확하게 그 위치를 정확하게 읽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모니터링 헤드폰이 나오는 거고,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고음부가, 고음부가 굉장히 발달된 성향의 그런 헤드폰들이 그 위치를 정확하게 잡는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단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 소스가 진짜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소스냐, 이게 포인트인데요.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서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소스는 이거 다운파 플레이어입니다. 다운파 플레이어.
다른 플레이어는 뭐 제가 만지면 만지겠지만 일일이 제가 만져보질 않았어요. 다운파 플레이어면 충분합니다. 자, 다운파 플레이어에 보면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여기에 보면 재생정보라는 게 있어요. 재생정보 눌러보시면 여기에 그 이 영상의 재생정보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뭐 bitrate가 나오죠. 영상 bitrate, 음성 bitrate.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코덱으로 지금 이제 되느냐, True H, True 에이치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채널이 팔 채널로 돼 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안 돼 있으면 서라운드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애니메이션 하나를 제가 예를 들게요. 체인소우맨이라는 애니메이션인데 이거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똑같이 해볼게요. 재생정보. 자, 얘는 어떻게 돼 있죠? 채널수, 음성, 음성의 채널수가 이 채널로 돼 있죠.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서라운드가 되지 않아요. 왜? 이 영상을 누군가가 코딩을 해서 인터넷에 뭐 배포를 하든 상영을 하든 할 때 어, 서라운드로 이 음성 코덱을 만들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 채널로 돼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제가 지금 앞으로 말씀드린 모든 그 방법들이 통하지 않아요. 그냥 스테레오다. 간혹 스테레오 코딩도 그 서라운드를 내재한 그런 그 코딩들이 있긴 한데 대부분은 어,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로 코딩된 거는 기대할 수 없다. 원래 이 애니메이션은 육 채널짜리예요. 요즘 육 채널 아닌 게 없습니다. 사운드에 어, 돈을 얼마나 들이냐면요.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에다가 영화 총 영화 제작비의 십 퍼센트를 드립니다. 모든 그 효과음에서부터 오에스티까지 다 해서요. 트랜스포머 같은 그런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같은 경우는 삼천억이 들어가죠. 삼천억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한국 돈 기준. 그 중에 삼백억 원이 이런 사운드에 어, 집약되게 자본을 쏟아붓게 돼 있어요. 그게 늘 이때까지 헐리우드 전통이죠. 한국은 어, 보통 이백억이 넘어가면 블록버스터라고 하는데 이백억 영화에 이십억까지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그 정도 써야 어, 헐리우드에 준하는 그런 사운드가 나오겠죠. 헐리우드는 그 삼백억짜리 사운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안 들으면 아깝잖아요, 영화를 보시는데. 그래서 그 방법들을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는 방법인 거예요. 자, 그래서 정상적인 어, 서라운드를 내재한 건 오른쪽 마우스를, 팟플레이어 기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재생정보를 꼭 보셔야 된다. 재생정보 꼭 보시면 여기에 그 오디오 decoding 정보에 팔 채널 또는 육 채널 또는 그 이상의 채널이 돼 있다. 팔 채널 이상은 없다 보시면 돼요. 이제 그러면 아니 그러면 십이 점 일 채널은 뭐냐? 아, 팔 채널 가지고 요 위치 패닝을 해서 그렇게 들리게 합니다.
극장 서라운드 기준도 마찬가지고요. 자, 뭐 극장의 그 에트모스 기준은 이제 좀 다르죠, 개념이. 그건 렌더링 개념으로 해서 실시간 어떤 그 사물이 움직이는 그 렌더링까지 실시간으로 하는 개념인데, 가정에서는 다 어떻게 보면 흉내를 낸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팔 채널이 온전히 제대로 된 위치만 나오면 충분합니다. 왜? 다 위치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에 같은 사이드 소리라도 위아래 소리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걸 다 일일이 연산을 해서 들려줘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소스가 팔 채널 또는 육 채널이 되어야 한다. 방법은 재생 정보를 꼭 눌러보셔라. 재생 정보 꼭 눌러보셔야 된다. 그게 안 돼 있으면 이렇게 이 채널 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재생 정보 했을 때 이것이 이 채널이면 얘는 답이 없다. 얘는 서라운드가 되지 않는다. 자, 그럼 만약에 서라운드 소스를 그러면 제대로 확인하는 방법 두 번째, 다운파 플레이어의 설정이 되게 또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설정, 여기 보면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소리, 여기 보면 소리가 있어요. 소리를 눌러보시면 여기 이제 이런 것들이 뜨죠. 여기서 다운파 플레이어 처음에 딱 이거를 설치하면요, 이것이 출력 채널이 이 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를 원본 그대로 출력으로 꼭 바꿔주셔야 돼요. 이쪽에 pass-through 개념이죠. 자, 원본 그대로 출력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요거를 본인의 그 성-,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뭐 이십사 비트, 십육 비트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엔 건들 게 없어요. 자, 그 다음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적용 누르시고요. 또 하나, 다운파 플레이어 처음에 설치를 하시면 요 소리에, 소리에 보면, 어, 소리 처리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그 normalize가 이렇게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리에, 아, 소리 처리에 요 normalize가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어요. 이게 처음 설치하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피씨 환경에서 그냥 이 대사가 안 들리거든요. 그런 서라운드가 그 원본 그대로 출력을 하게 되면 대사의 소리보다 주변 음의 소리가 훨씬 더 박력 있게 나올 경우에, 대사가 묻힐 경우에 사람들이 보는데 되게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꼭 목소리는 들려야 되고 대사가 들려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 그게 아무리 뭐 서라운드라도 불편할 사람이 당연히 있겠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normalize가 기본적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리가 평탄화 기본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목소리도 크고 효과음도 크고, 효과음이 아무리 커도 목소리보다 낮게 나오고 뭐 이런, 그래서 대사는 또렷하게 들리는 요거 옵션이 항상 켜 있거든요. 요거 꺼, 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 꼭 끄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 normalize, 소리 처리에 normalize가 이렇게 활성화가 안 돼 있어야 됩니다. 체크가 안 돼 있어야 돼요. 자, 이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어, 여러분은 소스가 이렇게 팔 채널이라는 가정하에 이제부터 서라운드를 들을 수 있는 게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는 어플리케이션을 구입하셔야 되겠죠? 제가 지금 강추드리는 건 이 두 가지인데 돌비 애트모스가 있고 디티에스엑스가 있는데 돌비 에트모스 사지 마십시오. 이거 다 둘 다 저 만 사천 원씩 돈 주고 산 거거든요. 사지 마십시오. 디티에스엑스 사십시오. 그 이유는 뭐냐면 돌비 애트모스는 다 좋은데 플레이어가 정식적으로 돌비 에트모스 라이센스를 지급하는 것만 지원을 해요. 그래서 팟플레이어나 곰플레이어가 아마 잘 안 될 겁니다. 서라운드가. 그럴 바에야 차라리 돈을 안 지불하고 싶으시다면 윈도우즈 자체 내에 있는 무료 있어요. 무료. 자, 여기 보면 사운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이렇게 기본적인 그 사운드에 대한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은 스피커 설정에 보시면 윈도우즈 소닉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요게 무료예요. 요것도 가상 서라운드가 됩니다. 다시 오른쪽 마우스 윈도우즈 소닉 요거 선택하시면 이것도 가상 서라운드가 되는데 다만 어, 박력 있는 소리가 안 나오더라. 오 점 일이 되긴 하는데 아, 이거 별로입니다. 자, 그래서 디티에스엑스를 결제하시면 이걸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드디어 이 디티에스엑스, 디티에스엑스 헤드폰 요거 완전 강추드리고요. 어, 서라운드 제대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실행하시면 헤드폰 선택하시고 그리고 configuration 들어가서 헤드폰, 여기 보면 이 헤드폰의 종류까지 다 정할 수 있거든요. 뭐 에이치디 팔백이냐 뭐냐 다 필요 없고요. 그냥 헤드폰 놓고 여기서 balanced냐 아니면 이 공간적인 spacious냐 했을 때 spacious 선택해 주시면 좀 더 공간이 더 열려 있는 확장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러면 어, 소리 설정에서 내가 어떤 출력으로 하느냐를 선택해 주시고, 예를 들어 지금 제가 이제 기본적인 컴퓨터에 헤드폰으로 나오는 거라면 대부분 요 리얼텍으로 돼 있겠죠? 리얼텍. 요로 들어가서 오른쪽 속성을 가보시면 고급 샘플링은요, 어, 기본적으로 이 채널이면 됩니다. 어차피 가상 서라운드 개념이기 때문에 이 채널 이십사 비트 사만 팔천 헤르츠 이 이상은 안 돼요. 어, 이 얘가 렌더링 거는데 딱 이 제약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십육 비트 이런 거 다 안 하셔도 되고요. 사, 이십사 비트 사만 팔천 헤르츠 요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더 이상을 선택한다 그래도 다 이걸 자동으로 이걸로 바뀌어요. 그리고 일단 이건 이 채널이 꼭 돼 있어야 됩니다. 절대로 오 채널, 오 채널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인간의 귀는 두 개이기 때문에 <laughs> 이 채널을 하셔도 됩니다. 알아서 얘가 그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가 왜 이걸 반복하냐면요. 대부분 그 서라운드 스피커를 설정하신 분들은 여기가 오 점 일 채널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이 스피커 모드에서.
이렇게 보면 이 스피커에서 스피커 구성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칠 점 일, 오 점 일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보드에서 기본적으로 이 구멍들이 다 나, 나와 있어요. 칠 점 일, 오 점 일을 할 수 있게끔 서라운드, middle, rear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저는 헤드폰으로 즐기는 제대로 된 가상 서라운드를 즐기게 하기 위한 방법이니까 요거 다 무시하셔야 돼요. 무조건 투 채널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 마지막 반복입니다. 본인이 선택하게 된 사운드, 예를 들어서 외장 사운드 카드 같은 거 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사운드 블래스터 뭐 이런 거 깨면 이런 데 하나 뜨거든요. 사운드 블래스터라고. 그런 거 이제 똑같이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속성 들어가셔서 음, 그게 바로 투 채널 이십사 비트 사만 팔천 헤르츠 맞추시고 공간 음량을 어, 결제하신 DTS 헤드폰 X로 설정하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된 겁니다. 자, 근데 기본 통신 장치로 되시면 안 되죠. 기본 장치로 하셔야만 그, 어, 원하는 헤드폰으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각 그 가지고 계신 컴퓨터의 환경, 그 집에 있는 환경 다 틀리고요. 그리고 외장 사운드 쓰시는 분 다 틀리고요. 저처럼 이런 기본적으로 디에이씨를 따로 외장으로 다는 사람들은 또 그걸 키면 또 뜨기 때문에 또 다 틀립니다. 본인이 이제 이 어느 걸로 듣냐, 어, 메인보드에 있는 걸 바로, 바로 헤드폰으로 뽑아서 듣느냐, 아니면 이런 디에이씨, 전문 디에이씨로 뽑아서 듣느냐에 따라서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그걸 기본으로, 기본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걸 선택하시면 이거 기본 장치로 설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어렵지 않죠? 그리고 뭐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 지금 이쪽에서 선택했기 때문에 공간 디티에스로 당연히 돼 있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 그 헤드폰에 따라서 엄청난 공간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팔 채널일 때, 소스가 팔 채널 이상일 때, 그러면 소리가 진짜로 내가 여기 앉아있다 치고 스피커보다 나아요. 좀 더 많은 이렇게 돼 있는 것마저도 제대로 느낍니다. 사운드가 싹 돌고 위에 아래 뭐 정신없이 들리죠. 특히 고음이 발달돼 있는 헤드폰일수록 더 제대로 나오더라. 제대로 그 소리의 정의감이 딱딱딱딱 생기더라. 자, 이 정도면 이거 있는 그대로만 따라 하셔도 다 즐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투 채널 소스 가지고 절대로 서라운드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설정 제대로, 플레이어 설정 제대로 하셔가지고 엄청난 서라운드를 한번 귀로 느껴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또 질문이 하나 나올 수 있죠. 저는 가상이 아니고 요 헤드폰에 구멍이 드라이버가 세 개 달리는 리얼 헤드폰인데 그건요. 그거는 여기 보면 아까처럼 만약에 이게 리얼이라고 치자고요. 리얼 헤드폰이라 치면 여기 스피커 구성에 이렇게 이거 칠 점 일 선택하시고 드라이버에서 다 소리 나오게 해서 들으시면 되는데, 제가 이때까지 테스트 해본 결과 리얼 다 필요 없습니다. 소리가 이 안에서 섞이기 때문에 아무리 분리도가 뛰어나고 해도 처음에는 우아하는데 이것만 못하더라고요. 좋은 헤드폰에 가상 서라운드 하는만 못합니다. 가상 서라운드 프로그램도 DTS X, 헤드폰 X 강추드립니다.
자, 장 감독의 오늘 서라운드에 대한 어, 마지막 최종 저의 그 노하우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장 감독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